불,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신 이 차, 이천이십육 년 형 기아 스포티지 씨브이티는 단순히 한 세대의 변화가 아니라 미래로 나아가는 완벽한 도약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그 진화된 디자인과 혁신적인 기술, 그리고 실제 구매자들이 궁금해할 가격 정보까지 모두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스포티지 씨브이티는 외관부터 강렬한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기존 모델의 세련됨을 계승하면서도 더욱 날카롭고 미래지향적인 선을 강조해 도시적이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전면부는 새로운 엘이디 시그니처 라이트와 입체감이 강화된 라디에이터 그릴이 인상적이며 기아의 최신 로고가 중심을 잡아주어 단번에 시선을 끌어옵니다. 측면 라인은 매끄럽게 떨어지는 실루엣과 새롭게 디자인된 aerodynamic 휠이 조화를 이루며 후면부에서는 리어 램프가 하나의 라인으로 연결되어 미래적인 감각을 더해줍니다. 전반적으로 에스유브이의 실용성과 세단의 세련미를 동시에 담아낸 디자인이라 평가할 수 있습니다. 실내에 들어서면 더욱 놀라운 변화가 기다립니다. 대시보드에는 초대형 panoramic curved 디스플레이가 자리 잡고 있으며 운전자 중심의 레이아웃은 직관적인 사용성을 자랑합니다. 고급 가죽 시트와 ambient light가 어우러져 프리미엄 에스유브이의 감성을 극대화했으며 센터 콘솔의 기어 selector는 다이얼 방식으로 바뀌어 공간 활용성을 높였습니다. 이 열 공간은 이전보다 넓어져 장거리 주행 시에도 편안함을 보장하고 트렁크 공간 역시 패밀리카로 손색이 없을 만큼 넉넉하게 확보되었습니다. 성능 면에서도 스포티지 씨브이티 이천이십육은 미래지향적인 혁신을 보여줍니다. 새롭게 개발된 씨브이티 변속기는 부드럽고 정교한 가속을 제공하며 연비 효율성까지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도심 주행에서 특히 강점을 보이며 전기 모터와 내연기관의 매끄러운 전환 덕분에 드라이빙 경험이 더욱 자연스럽습니다. 또한 최신 주행 보조 시스템인 Highway Driving Assist 이와 능동형 안전 기술이 탑재되어 안전성과 편의성을 동시에 강화했습니다. 정숙성 또한 눈에 띄게 개선되어 고속 주행 중에도 실내 대화가 편안할 정도로 소음 차단이 뛰어납니다. 가격은 국내 기준으로 약 삼천만 원대 초반부터 시작될 것으로 예상되며 상위 트림이나 하이브리드 모델은 사천만 원대 중반까지 형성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 가격대에서 제공되는 첨단 기술과 고급스러운 디자인, 그리고 효율적인 성능을 고려하면 가성비가 뛰어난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기아 스포티지 씨브이티는 단순히 에스유브이 시장의 한 모델이 아니라 기아가 제시하는 미래 모빌리티의 방향성을 담은 상징적인 차량이라 할 수 있습니다. 외관은 세련미와 강렬함을 동시에 갖추었고 인테리어는 첨단과 프리미엄을 절묘하게 결합했으며 성능과 가격은 소비자에게 합리적인 만족을 제공합니다. 결론적으로 이 차는 가족을 위한 실용적인 선택이면서도 동시에 미래적인 감각과 첨단 기술을 경험하고 싶은 운전자에게 완벽한 해답이 될 것입니다.